네, 안녕하세요. 일품로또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천백팔십사 회차 통합방송입니다. 이번 주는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좀 없어서 일 부와 이 부를 통합으로 수요일에 방송을 한다고 커뮤니티에 안내를 드렸기에 오늘 자료를 다 정리를 하고 안내를 드리고 이번 회차는 요것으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부 시간에 했었던 내용들 그리고 이 부 시간에 하는 내용들을 집합해서 중요한 포인트들만 짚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전반적인 패턴 여러분 보시고 제가 지난 회차 연번을 좀 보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연번이 아쉽게도 나오지 못했고요. 여기서도 삼 회차, 삼 회차, 그리고 여기서는 사 회차, 그리고 밑에서 보면은 여기서도 한 삼 회차 정도. 연번을 좀 보면 좋은 게 이렇게 오랫동안 이제 면하는 기록들도 존재하죠. 최근 흐름을 보면은 삼 회차 정도의 어, 연번에 나오는 것, 즉 한 수를 잡으면 두 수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 회차가 될 수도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고, 연번 이번 회차부터는 꼬박꼬박 최소한 한 조합 정도는 체크해서 발음이 안 돼요. 갑자기 <laughs> 넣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끝수로 넘어가서 지난 회차에 우리가 봤었던, 어, 끝수가 오 끝 그리고 이 끝이었죠. 두 개, 두 개 다 나왔으면 좋았는데라는 아쉬움이 좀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오 끝이 나왔고요. 남은 끝수 일 끝, 삼 끝, 사 끝, 육 끝, 칠 끝입니다. 다섯 개 끝이 나왔다 라는 것은 최소 두 개에서 세 개의 끝은 나온다. 그런데, 그런데 이 끝수들과 뭘 비교하시는 게 좋으냐면 모번 끝수를 비교해 보시는 게 좋아요. 모번 끝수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으나만 사 끝과 팔 끝이 나왔습니다. 동일 끝이. 동일 끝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우선 이 사 끝, 어, 체크해 놓으시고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서 같은 끝수가 있는지, 그리고 그게 우선순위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모본 끝수는 대체적으로 세 개, 많게는 다섯 개까지 음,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끝수 체크하시는 분들은 항상 모본 끝수와 비교하셔서 최종 정리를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우리 당첨 끝수, 즉 이월 끝수와 함께 연계되는 그 자료를 좀 만들어서 어, 다음 회차 정도쯤 돼서 여러분께 모본과 비교하는, 모본과 비교해서 끝수가 과연 이월 되는 끝수가 어떻게 나오는지 물음표죠.
저도 궁금한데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한번 비교 자료를 좀 만들어서 좀 볼 게 있으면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회차에 이제 강조되었던 끝수가 뭐였었나요? 일 끝이었었죠. 일 끝. 십일 주 연속 출연. 보벌 포함해서. 자, 기록을 세웠습니다. 여기에 또 나올 거냐? 그러지 말란 법이 없죠. 왜냐하면 아, 비단 일 끝뿐이 아니고 다른 끝수들, 즉 뭐 삼 끝도 그렇고 사 끝도 그렇고 얘보다 더 높은 기록을 갖고 있는 기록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일 끝이 이번에 제가 무조건 아, 십일 주가 나왔으니 보벌 플러스에서 무조건적으로 일 끝은 안 나올 거다 라고 단정하기보다는 한 수 정도는 그래도 체크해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일단은 일 번 그리고 십일 번은 일단 X, 그 삼십일 번도 X라고 본다면 이번에 우리가 볼만한 수는 이십일 번과 사십일 번 일 끝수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쪽에서 좀 더 포인트를 두고 보시면 좋겠다. 근데 제가 이렇게 일 번, 십일 번, 삼십일 번을 빼는 이유는 다 이유가 있으니까 빼겠죠. 그죠? 물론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어, 빈도가 회차별로 십일 번이 뭐 연속 삼 번, 세 번에 나온다거나 혹은, 어, 약수로 잡혔다거나 이런 부분들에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맹신하지 마시고 절대 어, 나는 저거 십일 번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가져가셔야죠. 이해 가셨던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음, 두 번째로 바로 낙수표로 넘어가서, 어, 지난 회차에 안내드렸던 여기 구간. 아, 너무나 아쉽게도 한 수밖에 나오지 못했어요. 어쨌든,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여기 삼 주에서 육 주 구간이 중요합니다라고 했는데 거꾸로 <laughs> 여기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약간 좀 어긋난 부분도 좀 있긴 합니다만 일단 일, 일, 이, 삼, 사 주가 좀 번호가 맹숭맹숭하죠. 지금 현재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삼 주를 보면은 이 많은 수에서 여기 꼴랑한 수, 보너스 번호 안 나오고 여기도 안 나오고 여기도 안 나오고 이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근데 이게 지금 현재 삼 주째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여기서 나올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럼 포인트는 어디냐? 삼 구, 사 구, 오 구, 육 구 쪽이다. 다행히 뭐 번호들이 거기에서도 일 주에서 사 주까지, 특히 강조드리면 이 주에서 삼 주까지 여기가 중요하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이 주에서 사 주까지가 일단 포인트고요. 이월수 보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습니다만은 뭐 이월수도 이월수지만 일단 여기에 좀 주안점을 두시고 여기에, 어, 제가 이렇게 별표를 해서 중요한 구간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또 추가적으로 또 일 번도 좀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삭제시키면은 뭐 나오겠죠. 이십일 번이 여기 있고 사십일 번이 여기 있네요. 삼십일 번은 X. 이렇게 본다면, 어, 잡을 만한 수들이 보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세로 라인에서는 일구와 이구 라인, 여기 라인은 꼭 최소한, 어, 일 수는 꼭 넣으셔야 합니다. 여기 있는 수들 중에서 아무리 적게 잡아도 최소한 일 수는 요 안에 내가 잡은 번호가 있으셔야 한다 라는 부분 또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안내드리면 지금 팔 번이 나왔어요. 이 구에 육 주 라인에 이 구에 육 주 라인에 이 구에 육 주 라인에 삼 회차 연속 나왔어요. 십일 번. 제가 왜 십일 번 말씀드리는지 이해 가셨죠? 예. 또 나올 확률은 적다. 뭐 나오면 어쩔 수 없지만 뭐 나는 한번 도박수로 한번 해볼 거야 라는, 라면 모를까? 진짜 과감하게 우리는 한 수가 소중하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또 하나는 삼십이 번이죠. 어, 일 번, 십칠 번, 삼십이 번 나오지 말라는 법은 있, 없어요. 이미 여기서 일 주, 이 주, 삼 주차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일단은 약수. 이해 가셨죠? 이런, 이런 패턴들이 좀 존재하고 다른 번호들은 뭐 모번이라든지 번호별 다음에 차든지 등등등을 해서 정리를 해놓은 숫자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차는 주요 공략 포인트 여기, 여기도 좀 나왔고요. 이쪽에도 좀 나왔고요. 이제 여기가 이제 칠수로 내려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안점을 이쪽에 두지 마시고 이쪽에 잡으시는 게 맞을 것 같다. 최소한 여기서 사수는 위에서 잡으셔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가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박스권이 나온 거는 왜 나왔는지는 이미 아, 두 차례 정도 공개 방송으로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박스권에 왜 나왔는지는 설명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해 가셨죠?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 번호, 어, 내가 이번에 차 좀 관심을 좀 갖고 봐야 될 번호가 뭘까? 라고 굳이 좀 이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이십칠 번, 일단은 이십칠 번, 그리고, 어, 여기 십삼 번, 그리고 이십오 번, 그쵸? 자, 그리고 요 아래쪽에선 삼십칠 번입니다. 칠끝수. 그리고 여기 이십사 번, 제가 동글뱅이 치는 수들, 그 십구 번, 삼십 번. 그리고 단번대는 이번에 저는 솔직히 지금 단번대가 신통치가 않아요. 어, 다른 패턴들에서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멸번호, 멸 구간이 발생한 번호들이 되게 많습니다. 단번대가. 근데 그게 번호가 이제 칠 번, 팔 번, 이제 구 번인데, 간 얘네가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만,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까지 지금부 전부 약하게 잡혀져 있어요. 이게 좀 걱정스럽긴 한데, 그렇다 보면 여기 있는 번호들이 대다수가 어, 별이 될 확률이 있고요. 특히 단번대가 나온다면 이 번, 사 번 이쪽이 되지 않을까. 즉 얘가 다시 이월 될 확률이 어, 조금은 높아졌습니다. 사 번이. 그래서 이런 이 정도 선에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 제가 여기에 이제 칠 번이 이번 회차에는 좀 도박을 해야 되는 그런 수가 아닐까. 그래서 저는 도박수로 칠 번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난 이제 카페에서는 제가 삼십육 번이 도박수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반반이다. 가져가실 분들 가져가셔라. 삼십육 번이 이제 나왔거든요. 카페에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어쨌건 뭐 제가 이 공개방송에서 안, 언지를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자, 요 정도 박스표 좀 세부적으로 좀 더 안내를 좀 드렸고요. 자, 그리고 더 설명드릴 건 없네요. 네, 그리고 백희기가 지난주에 못 나왔는데 아직 백희기를 제가 정리를 다 못했습니다. 못 나왔는데 이 회차 연속 못 나왔어요. 요거는 제가 정리를 해서 어, 백희기 번호는 추천, 아, 추천희기가 아니지. 어디지? 어, 영빈출이죠. 여기죠. 못 나왔어요. 여기가 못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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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오고. 삼 회차 지금 연속 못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는 보셔야 됩니다. 보셔야 돼서 요거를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커뮤니티에 자료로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오늘, 오늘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늦어도 내일 목요일에는 제가 올려놓을 거니까 여기 있는 번호들 체크하셔서 여러분이 보시는 번호는 꼭 체크해서 가시면 좋겠다는 말씀도 추가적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별 다음 회차로 넘어와서요. 번호별 다음 회차에서 좀 빨리빨리 안내해 가려고 일 번 다음에 일 번이 일 구에 나오고 그 다음 회차에 사 번이 나왔어요. 그죠? 요거를 본 겁니다. 다음 회차를 보니까 번호들이 이렇게 나왔고, 전체적으로 보니까 이월도 이월이지만 이월, 이월도 이월, 이월인데 이웃수도 솔직히 나온다. 일단 이월이 좀 잘 됐다라는 겁니다. 요 뒤에 보면 그래서 아래쪽에 이미 적어놨고요. 십 번은 약수 처리, 육이, 육이 이미, 이미 두 번 나왔어요. 연속. 일단은 뭐 십 번은 무조건적으로 가져갈 수는 없다라는 얘기인 거지 십 번을 가져가지 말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다. 자, 그러면 이백이십 회차를 뺀 나머지 구간은 전부 다 이월이 됐습니다.
요것도 좀 특이한 경우예요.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쭉 다 번호가 이월 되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쵸? 저기 삼십팔 번 보이시죠? 바로 삼십팔 번 이월 된 거고, 여기서도 보면 오 번 바로 보이시고, 그리고 십삼 번 바로 보이실 거고, 여기 육 번 보이실 거고, 그쵸? 이런 식으로 오 번, 바로 이 번, 막 건너뛸게요. 여기 다 있으니까. 이것도 이십사 번 바로 보이시고, 이런 식으로 쭉 해서 십 번, 십 번, 벌써 이월이잖아요. 그죠? 십일 번, 십일 번 이월이죠. 그 여기 한 번을 뺀 나머지 구간은 전부 다 이월이 되었다라는 걸 본다면, 이게 맞다면 이번 회차 여기선 당첨번호가 있을 확률이 높다라고 우리가 물론 물음표이긴 합니다만 볼 수가 있겠죠. 십육 번 날려버리고 나머지 수에서 그럼 십구 번, 이십칠 번, 삼십칠 번, 그리고 영 번이죠. 삼십팔 번, 그리고 십 번 때 십삼 번까지 이렇게 일단 일 순위 놓고 여기에서 평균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 정도가 이월이 되기 때문에 뭐 이 수가 되면 진짜 thank you죠. 근데 일 수는 체크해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총 오 수죠. 제발 나와라. 여기서 제발 나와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자, 두 번째로 연계해서 우리가 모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모의번호가 일단은 제가 썸네일로 안내드린 것처럼 사 끝과 팔 끝, 그리고 사 번과 팔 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일, 구, 이, 구 동일해요. 무슨 얘기냐면은 사 번, 팔 번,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사, 사 끝 두 개, 팔 끝 두 개 이렇게 나온 게 리허설 번호죠. 토요일 날 우리가 이제 모의 번호라고 부르는 번호죠. 요거를 두 개를 다 비교를 해봤습니다. 사 끝, 팔 끝과 사 번, 팔 번이 일, 구와 이, 구에 나왔을 때 두 개 다 비교해보니까 지난 회차 비슷한 패턴들을 보이고 있더라. 즉 이월보단 오히려 모번에서 이웃수들이 거의 다 출연을 해준다. 그래서 모번보다도 <coughs> 이웃수 쪽에 좀 더 관심을 좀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지난 회차에 제가 안내드렸던 게 이거예요. 모번 다섯 번, 아, 모번이 다섯 번이래. 모번에서 오 번이 이 주 연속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이웃수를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에서 십오 번 나왔고요. 이십삼 번이 나왔죠. 네. 그리고 사 번이 나왔습니다. 이런 패턴들이었다는 거죠. 이게 만약에 이번 주도 똑같이 이어질 확률이 일단 생겼다. 첫 번째, 모끝, 어, 사 끝과 팔 끝 동일끝 나왔을 때, 다음 회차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은 번호들은 이렇게, 어, 나왔고요. 여기에서 특이점이라는 건 십육 번이 이월, 십육 번이 이월, 이십팔 번이 이월 되었다. 두 수가 이월이 되었다. 그러나 우리가 과거 전례를 봤을 때 이런 수들은 잘 나오지 않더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십육 번, 이십팔 번이 약수가 처리가 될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도 보면은 이십구 번이 바로 올라오고 안 나오고, 삼십 번이 두 번 올라오고 안 나오고, 이런 패턴들이 또 아주 우리가 직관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끔 번호 패턴들이 상당히 직관적으로 배열되어 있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 영 끝이 한 번을 뺀 나머지 구간 상당히 많이 출연해줬고 칠 끝도 상당히 많이 출연해줬다라는 부분이고, 일 끝에서 오 끝 중에는 뭐라도 가져가야 되겠죠. 통으로 다 멸하면 그 다음에 똑같이 통으로 멸하기는 어려우니까 당연히 여기는 잡고 가셔야 되는 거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이월을 뭐 이웃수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아시겠죠, 여러분? 뭐 이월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십육 번이 이웃수죠. 네. 삼십 번이 이웃수, 삼십일 번, 삼십일 번이 이월이 됐습니다. 이런 거는 뭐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 삼 번에서 사 번이 이웃수가 나왔죠. 이런 식 사 번의 이웃수, 오 번, 십일 번의 이웃수, 십 번, 이런 식으로 해서 쭉 해서 전부 다 올출해주고 있다. 이것도 백 퍼센트 출연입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어, 십육 번의 이웃수, 이십칠 번, 이십팔 번의 이웃수, 이십칠 번, 최소 두 수죠. 최소 두 수. 그죠? 오 번의 이웃수, 보벌이긴 합니다만 육 번. 그래서 지난 회차 마찬가지로 이 흐름이 그대로 이어진다면 여기 있는 번호들 중에서 이것도 좀 지운다면은 이제 십육 번 지울 수 있고 십팔 번도 지울 수가 있겠죠. 십일 번도 지우고, 그럼 남는 번호가, 어, 이제 구 번, 십오 번, 십칠 번, 지난회차 동일한 번호죠. 남고요. 어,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 그리고 삼오삼칠입니다. 삼오삼칠. 아, 이번 차 얘네들은 좀 이월이 안 될 것 같아. 아까 말한 뭐 구 번이 좀 약하다던데? 라고 가정해서 가상으로, 우리가 가상으로 한번 이거 지워본다. 아, 얘 안 올라올 것 같은데? 지워본다. 나머지 수에서 몇 수? 삼 수까지 우리 잡을 수 있다. 운 좋으면. 진짜 운 좋으면. 총 육 수입니다. 육 수 중에서 우리가 삼 수다. 아, 이러면 대박 아닙니까? <laughs> 솔직히. 이랬으면 좋겠네요. 지하차처럼 어, 여기서 좀 많이 나오기를 기대를 좀 나름 해봅니다. 자, 더불어서, 어, 사 번, 팔 번 출연 다음 회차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이웃수. 그 표기를 했어요. 여기다가. 얘네는 어떻게 이제 제가 컬러를 입히지 않고, 어, 표기를 한 게 이제 뭐냐면은, 어, 요색은 이월. 지난차 한번 했었죠. 얘는 이웃수가 나온 겁니다. 다음 회차에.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오백삼십 회차 때는 이쪽으로 위쪽으로 칠백칠십사 회차 때 이월 된 수가 한 수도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웃수들이 나왔죠. 십육 번의 이웃수 십오 번, 이십칠 번의 이웃수 이십팔 번, 삼십삼 번의 이웃수 삼십사 번, 사십일 번의 이웃수 사십이 번 이렇게 나왔죠. 여기서는 이월과 이웃수가 함께 됐습니다. 구 번에 구 번이죠. 여기 구 번에 십 번, 십이 번이 그대로 이월 됐고 이십팔 번도 이월 됐죠. 구분 되시죠? 컬러로 보시면 좀 더 표현이 되실 겁니다. 즉 구백칠십오 회차 칠팔구 일칠이 이사오 여기서도 당첨번호가 있을 수 있고, 그죠? 네, 이월이 될 수가 있죠. 당첨번이 이월이 될 가능성도 있다. 그러면 가상입니다. 얘 다 안 나와. 네 개의 숫자에서 고르시면 돼요. 네 개에서. 여기에서 이게 칠, 팔, 팔 번, 구 번 다 약수래. 그런 것 같아. 여러분 시간이 오늘 수요일이니까 충분히 지금 한 삼 일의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검토해 보시고 어, 가셔도 된다. 근데 여기서 또 특이점이 또 하나 뭐냐? 칠 번이 연속 두 번 출연, 구 번이 연속 두 번 출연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따져서 보면 뭐 이런 수들이 또 도박수가 될 수도 있는데, 도박수가 될 수도 있겠죠. 이러다가 뭐 삼 주 나오지 말라는 법은, 아, 삼 주가 아니지. 삼 회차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 또 그렇게 보시면은 이 수가 오히려 역으로 여러분한테 고정수가 될 수 있겠지만, 그 따지고 보면 약간 운빨이 작용되는, <laughs> 운빨이 있어야 된다. 근데 로또가 솔직히 운 빼면은 또 그렇지 않습니까? 운이 좀 있어야 되는 것도 맞는 거니까. 그런 차원에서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렇게 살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두 개를 함께 비교해 보시면 되겠죠. 여기 있는 번호, 그리고 이게 아니지, 여기 있는 번호, 이렇게 함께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걸 축소시켜서 우측에서 이제, 어, 여기가 아니구나. 어, 요거구나. 여기서 보셔야 되네. 여기에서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사 급 팔 급. 방금 전에는 사 번, 팔 번으로 안내를 드렸고, 지금은 사 급 팔 급. 요 위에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요 라인의 번호들의 출현 패턴들이에요. 어, 왼쪽에서 이제 보시, 오른쪽에서 보시면은 번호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한 번도 안 나온 수 이 번, 한 번도 안 나온 수 육 번, 한 번도 안 나온 수 구 번 등 이 위에 있는 번호는 전부 다, 어, 사, 팔 동일 것이 나왔을 때 어디서 모번에서 나왔을 때 다음 회차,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회차죠. 한 번도 안 나온 번호들이에요, 얘네들이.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수를 잡긴 잡아야 됩니다. 이 수가 또 안 나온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과거를 보면 이 수들 중에서 많이 나오면 이 수예요. 많이 나오면. 진짜 많이 나오면 이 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위에 있는 번호들을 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메모해 놓으시고, 살릴 번호, 즉 살려야 되는 번호, 살릴 번호가 뭐냐? 살릴 번호가 뭐지? 고민을 해야죠. 그러면 많으면 이 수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대부분 다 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 위에 있는 수를 그냥 싹 다 지우고 가버릴 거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위험하죠. 위험하죠. 그래서 미리 여기 있는 번호를 여러분이 좀 보시라고 안내를 드리기 위해서 여기 번호 어, 가져왔습니다. 이게 저걸로 한참 걸리니까 여러분들이 화면 정지시켜 놓고 어, 가시면 되겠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십육 번이 두 번, 이십팔 번이 두 번, 이구삼공이 두 번, 삼십일 번이 두 번, 십칠 번이 두 번, 십삼 번이 두 번, 십 번이 두 번, 전부 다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그쵸? 그러니까 십육 번과 이십팔 번, 십육 번과 이십팔 번은 약수로 혹은 제외로 시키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번까지 다 안내드렸고, 여기도 여기지만 중요한 건 이제 이쪽이 되겠죠. 여기가 될 거고요. 얘보다 더 중요한 거는 방금 전에 안내드렸던 여기 그룹이 되지 않을까. 둘 다 다 중요하긴 한데 여러분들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는 게, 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방금 전에 안내드렸던, 어, 우리가 번호별 다음 회차와 연계해서 모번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끝으로, 어, 굉장히 이제 심플하게 오늘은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전체적인 패턴들 보시고 여기에서 이십육 주 빈도죠. 오 점 오 수 나왔죠. 자, 이번 회차 여기 똑같이 여기 보셔야 되겠죠. 여기, 여기 보셔야 되고, 여기에서 그냥 나오든 말든 간에 그냥 육수를 잡고 간다. 저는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육수를 잡고 간다. 그래서 여기에 이미 약수 표시는 일정 부분이 다 되어 있습니다. 혹시 제가 빼먹고 있는 번호가 있으면 여러분이 여기다 체크하시고 십일 번, 일 번 뭐 이렇게 지워야 되겠죠. 이렇게 좀 지워서 나머지 있는 수들을 갖고 요리도 보고 조리도 보고 <laughs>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어, 소수와 삼배수와 합성수에서, 어, 제가 이제 우리 그 멤버십에서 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여기 삼배수 공략을 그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번 회차는 우리 합성수를 공략을 좀 해보시는 게 좋겠다. 합성수 수가 제일 많아요. 근데, 어, 단대보다는, 어, 이십 대가 더 좋아 보인다. 이십 대가. 지난 회차에 사 번이 나왔죠. 사 번이 합성수가 나온 다음 회차를 보면은, 어, 십 대보다는 이십 대 번호가 가장 좋았습니다. 그런 정도만 참고로 알고 계시고, 제가 이미 자료를 갖고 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뭐 조건을 걸어도 딱히 볼만한 게 없었다. 그래서 지난주 합성수가 사 번 한 수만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 사 번 다음 회차를 제가 다 봤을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 회차를 미리 다 봤죠. 사 번이 나오, 사 번만, 사 번만 딸랑 나왔을 때 보니까 그렇더라. 그래서 어쨌든 합성수 쪽에서는 최소한 두 수 정도는 꼭 놓으셔야 한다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통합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 할 거고요. 또 전국적으로 날씨가 또 비 흐려져가지고 막 난리인데 더위가 좀 한풀 꺾일 수는 없겠죠. 어, 어쨌든 무더위 항상 건강 챙기시고 주말에 또 좋은 소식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